설명절 연휴에도 불구하고 예천군청 전 직원은 예천 아이씨에 설치 운영 중인 조류 인플루엔자 방역초소에 이십사 시간 교대로 근무하면서 에이아이 유입 방지에 총력을 쏟고 있는 가운데 이현준 예천군수는 방역초소를 찾아 현장을 점검하고 근무 중인 직원들을 격려하는 한편 방역활동이 종료될 때까지 방역과 예찰 활동을 강화해 우리 군에는 에이아이가 발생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박달서 예천경찰서장도 이동통제소를 방문해 근무 상황을 점검하고 추운 날씨에도 근무를 하고 있는 관계자들에게 이번 에이아이 방역에 경찰서에서도 적극 동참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우리 지역에는 에이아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예천군은 조류 인플루엔자 유입 방지를 위해 철통 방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한편 박재춘 산림축산과장 주최로 긴급 가축방역협의회를 개최, 관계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우고 매일 에스엠에스를 통해 소독 요령을 가금류 사육 전 농가에 알려주고 부락 단위의 차단 방역을 실시하는 한편 대형 저수지 소독과 철저한 예찰 활동을 펼치기로 하는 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을 위한 관계자 회의가 열렸습니다.